ISA 계좌 관련해서 검색을 해보면 된다, 안 된다, 개설일 기준이다, 일 년 지나야 한다 같은 말이 뒤섞여 있어서 오히려 더 헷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중개형 아이에스에이를 처음 만든 해와 그 다음 해로 넘어갈 때 납입 한도 계산에서 실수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저도 처음 아이에스에이를 만들었을 때 유월에 만들었으니까 일 년은 기다려야 하나? 작년에 덜 넣었으면 올해는 손해인가? 이런 고민을 계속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중개형 아이에스에이를 개설하고 이천이십오 년에 천만 원만 납입한 경우 이천이십육 년에 실제로 얼마까지 입금 가능한지 이 실제 사례 하나를 기준으로 중개형 ISA 납입 한도를 깔끔하게 정리해보겠습니다. ISA 납입 한도 가장 중요한 기준부터 정리. 중개형 ISA 납입 한도를 이해할 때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기준은 딱 하나입니다. ISA 납입 한도는 계좌 개설일이 아니라 연도 일월 일 일 기준이라는 점입니다. 이 말이 왜 중요하냐면 일월에 만들었든 유월에 만들었든 십이월에 만들었든 모두 동일하게 그 해의 연간 한도가 적용되기 때문입니다. 즉, 유월에 만들었으니까 유월부터 일 년, 개설일 기준으로 열두 개월. 이런 개념은 아이에스에이에는 없습니다. 올해 일월이 되면 ISA 한도는 다시 생기나요? 정답부터 말하면 네, 다시 생깁니다. 예를 들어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중개형 ISA 개설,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계좌 유지. 이 상태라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 일이 되는 순간 이천이십육 년 연간 납입 한도가 새로 생성됩니다. 현재 기준 일반형 아이에스에이의 연간 납입 한도는 연간 한도 이천만 원, 기준일 매년 일월 일 일입니다. 중요한 포인트는 작년 유월부터 올해 오월까지 같은 계산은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아이에스에이는 무조건 연도 단위 일월 일 일 기준으로 끊습니다. 질문이 작년에 천만 원만 넣었으면 올해는 삼천만 원 가능한가요? 이 질문이 가장 많이 헷갈리는 부분인데요. 결론부터 말하면 가능합니다. 아이에스에이의 핵심 장점 중 하나가 바로 연간 납입 한도의 이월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실제 사례로 정리해보면 이천이십오 년 상황, 연간 한도 이천만 원, 실제 납입 천만 원, 남은 한도 천만 원. 이 남은 천만 원은 자동으로 소멸되지 않고 다음 해로 이월됩니다. 이천이십육 년 상황, 이천이십육 년 신규 연간 한도 이천만 원, 이천이십오 년 이월 한도 천만 원, 이천이십육 년에 총 삼천만 원까지 입금 가능. 이 계산이 정확한 계산입니다. 그래서 작년에 한도를 다 못 채웠는데 손해 아닌가요? 라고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많은 분들이 실제로 헷갈리는 포인트 정리. ISA 관련 질문을 보다 보면 거의 항상 나오는 오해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. 수익이 아니라 입금액 기준입니다.
ISA 납입 한도는 주가가 올랐는지, 손실이 났는지, 평가 금액이 얼마인지 전혀 상관없습니다. 오직 기준은 하나, 내가 현금으로 입금한 금액입니다. 예를 들어 이천이십육 년에 삼천만 원 입금, 투자 수익으로 계좌 평가액이 삼천오백만 원이 됨. 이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한도 초과가 아닙니다. 중간에 출금해도 한도는 복구되지 않습니다. 이 부분도 정말 많이 착각합니다. 예를 들어 이천이십육 년에 총 삼천만 원 입금, 이후 천만 원을 출금. 이렇게 하면 다시 천만 원 넣을 수 있지 않나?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안 됩니다. ISA 한도는 입금하는 순간 소진됩니다. 출금했다고 해서 한도가 복구되거나 다시 생기지 않습니다. 그래서 아이에스에이는 단기 자금보다는 중장기 운용 자금으로 사용하는 게 맞습니다. ISA 한도 상향 이슈는 항상 확정 여부 확인. 최근 몇 년 동안 계속 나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연간 납입 한도 사천만 원, 총 납입 한도 이억 원 같은 내용들인데요. 이런 내용은 법 개정 여부, 적용 시점, 금융사별 반영 시차에 따라 실제 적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안전한 방법은 본인이 사용하는 증권사 앱에서 표시되는 ISA 한도를 직접 확인하는 것입니다. 현재 기준으로 연 이천만 원 계산하신 이해는 아주 정확한 이해입니다. 중개형 ISA 한도 정리 한 줄 요약. ISA 납입 한도는 매년 일월 일일 기준. 사용하지 않은 한도는 다음 해로 이월. 이천이십오 년에 천만 원 넣었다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최대 삼천만 원 입금 가능. 출금해도 한도는 복구되지 않음. 한도 계산 기준은 수익이 아니라 입금액. 아이에스에이는 한번 잘못 입금하면 되돌리기가 정말 어려운 계좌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미리 꼼꼼하게 따져보고 정리해두는 게 가장 현명한 ISA 활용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처럼 ISA 처음 만들고 헷갈렸던 분들께 이 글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.